생활하는 중에 자주 사용하는 속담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착한 속담입니다. 어, 이 속담은 사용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하고 또 기쁘게 해주는 속담들입니다. 예를 들면 미운 사람 떡 하나 더 준다. 네. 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이런 속담들을 우리는 착한 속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마음이 어둡고 우울해지는 나쁜 속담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속담을 모르시는 건 아니시죠? 네네. 사촌이, 그렇죠. 네. 사촌, 사촌이 땅을 사면 혹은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죠? 사촌이 땅을 사는데 왜 배가, 배가 아플까요? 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닭 잡아 먹고 오리발 내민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속담들은 우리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기분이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속담은 우리의 마음 상태를 잘 반영해 주고 있는 속담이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부패한지, 우리가 어떤지 그걸 이 속담들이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천사와 같이 아름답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겠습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축하해 준다. 그죠? 네. 선물을 해준다. 아니면 어, 닭, 이웃의 닭, 닭을 몰래 잡아 먹었다면 돈을 건네준다. 그죠? 예. 당연히 배상해준다. 뭐 그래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그만큼 부패해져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것과 같아서 좀 이런 그 속담을 사용할 때마다 씁쓸, 씁쓸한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처럼 속담을 즐겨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하면 어찌 됨이냐. 지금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즐겨 사용하고 있는 한 속담을 언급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그 지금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개역개정인데 조금 쉽게 얘기하면 아직도 이스라엘 땅에서 이런 속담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직도 이스라엘 땅에 아버지가 신포도, 포도, 포도를 먹었, 먹었는데 그의 아들이 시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속담이 아직도 있느냐 이렇게 지금 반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원래 이 속담은, 속담이라는 것은 그 민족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문화와 환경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이잖아요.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가나안 땅은 포도 농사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포도와 관련되어진 속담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포도를 먹을 때 덜 익은 포도, 뭐 요즘엔 맛있는 포도들이 워낙 많아서 이 덜 익은 포도를 먹을 일이 잘 없지만, 네, 덜 익은 포도를 먹으면 신맛이 나죠. 그렇죠? 안 드셔보신 것 같은데. 네. 지금은 이제 포도가 너무 이렇게 많아, 많아져서 우리가 좋은 포도들을 많이 먹는데, 제가 어릴 적까지, 어릴 적만 해도, 네, 집에 이렇게 포도나무가 있는 집, 집에 덜 익은 포도를 따먹었다가, 네, 되게 신맛을 많이 느껴본 경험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 속담의 뜻이 그런 뜻이에요. 아버지가 신맛이 나는 포도를 따먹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버지가 아, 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포도원 근처도 가지 않았던 아들의 입에서 아, 왜 이래 시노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네. 결국에 이 속담의 의미는요, 아버지가 잘못한 죄 때문에 그 아들까지 피해를 보게 되었다라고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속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속담이 착한 속담일까요? 아니면 나쁜 속담일까요? <laughs> 헷갈리시죠? 네. 헷갈리시죠? 사, 사람들이, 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착한 속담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잖아요. 그럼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된 건 다 우리 아버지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그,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착한 속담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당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요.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보면 이게 나쁜 속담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속담을 즐겨 사용하던 사람들이 바벨론에 지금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는데, 그들은 포로로 끌려온 직후에 곰곰이 생각해 본 겁니다. 왜 우리가 포로로 끌려왔지? 왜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얘기하는 우리가 왜 이렇게 포로로 끌려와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지? 그 원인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것이 군사력 때문인지 경제력 때문인지 아니면 정보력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 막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봤는데, 그들이 결론에 도달한 것이 뭐냐면 부모들의 죄악 때문이구나 라고 결론에 도달했다라는 겁니다. 그 지금 그들이 그들의 세대가 지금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부모 세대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우리가 포로로 끌려오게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용하는 속담이 어떤 속담이라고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이 시다라고 얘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속담을 지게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속담이 왜 하나님께는 나쁜 속담이 될까요? 왜 하나님께서 입장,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건 참 나쁜 속담이야 라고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들의 죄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저주를 받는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대상을 누구라고 지금 누구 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들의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선조들의 탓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선조가 하나님을 제대로 안 섬겨, 안 섬겨서, 우리 부모가 우리 하나님을 제대로 안 섬겨서 우리가 지금 이런 곤란에 처하고 이런 포로에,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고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는 거야 라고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들의 죄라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금 그렇게 얘기가, 얘기하고 있는 그들의 죄가 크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와 허물이 많은 존재인지를 자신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다 남 탓을 해버리는 것이죠. 부모님 탓을 해버리고 선조 탓을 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마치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이나 불순종한 사울 왕처럼 내 탓이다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직 부모 탓, 선조 탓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들에겐 죄가 없었을까요? 실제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진짜 그들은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선조의 죄 때문에 그들이 포로로 끌려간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그들의 모습은 회칠한 무덤과 같았고요. 겉으로는 거룩하고 화려하게 보였지만 실제로는 온갖 더럽고 추악한 죄를 짓는 사람들이 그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그들은 버려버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얘기하면서 온갖 웅덩이들을 스스로 파버렸다라는 겁니다. 어떤 웅덩이들을 파, 파버렸냐 하면 우상의 웅덩이를 파버리고요. 그래서 우상을 섬겼고요. 또 쾌락의 웅덩이를 파버렸고요. 그래서 그 쾌락에 그들이 절어서 살아가는 모습이 보였고요. 물질의 웅덩이를 파버렸다라는 거예요. 그 웅덩이 안에 그들이 함몰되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못이 없어, 우리는 하나님 여전히 섬기고 있어, 그렇게 얘기하면서 아무리 하나님께서 다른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경고하고 너희가 회개하고 다시 돌아와라 라고 수없이 많이 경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도리어 그들에게 경고하는 선지자를 잡아서 옥에 넣기도 하고요, 땅에 파묻기도 하고요. 도리어 그런, 그런 일을 해놓고 우리 조상들의 죄 때문에, 우리 선조의 죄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신 것은 그들의 선조, 그들의 부모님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셨다라는 겁니다. 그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은 포로로 끌려와서 단 한 번도 회개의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오직 부모들 때문에, 오직 선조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꼴이 되었다라고 지금 믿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 사이에 즐겨 사용하던 그 속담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으시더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빚진 자라는 사실들을 잊었다라는 겁니다. 십 계명에서 보면 제오 계명이 무슨 계명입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죠? 여기서 공경하라는 말의 의미가 헬라어로 티마라는 단어, 단어인데요. 빚을 갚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자녀들은 부모에게 어떤 빚을 갚아야 합니까? 은혜죠, 은혜. 은혜의 빚이죠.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보살펴주신 은혜의 빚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빚이 얼마나 크고 많은지 우리가 갚으려고 평생을 노력해도 다 갚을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항상 그 빚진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 앞에서. 그죠? 예. 근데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부모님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은혜의 빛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공경의 대상으로 생각한 게 아니라 원망과 불평의 대상으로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지은 죄 때문에, 우리 선조들이 지은 죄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요 모양 요 꼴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것이죠. 인생의 디딤돌로 부모님들이나 선조들을 생각한 게 아니라 인생의 걸림돌이나 장애물로 생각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속담을 즐겨 사용하는 걸 기뻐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지금 에스겔 시대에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런 속담을 사용하면서 그런 마음들로 살아갈, 살아갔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에스겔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겨 사용하던 그 속담이 오늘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도 어, 내가 지금 이 인생 살아오는 동안에 한 번도 나에게는 어려운 일이 없었어. 나는 고속도로와 같이 엄청나게 행복한 삶을 나는 살아왔어 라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은 열심히 그 원인을 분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분석할 때요, 아, 내 탓이구나, 내 죄구나, 내가 잘못한 것이구나, 그렇게 자신에게 찾는 사람은 그리, 그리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타락한 본성 가운데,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대신에 나에게서 그것을 찾는 게 아니라 다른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그 원인을 찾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 원인의 탓을 누구에게서 찾느냐 하면 부모에게서 찾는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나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우리 부모님이 좀 무지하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돈이 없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백이 없고 우리 부모님이 능력이 없어서 지금 내가 요모양 요꼴이다, 뭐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는 도리어 부모님들에게, 부모님에게 빚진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리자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그분들을 통하여서 다시 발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회복시켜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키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남 탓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 너희들은 열심히 남 탓하고 있으니까 너희 죄를 너희들이 모르니까 너희들이 이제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열심히 남 탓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보여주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팽배해 있던 것이요, 패배 의식이었고 남탈하는 의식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끝났어. 우리 조상들의 죄로 인해서 우리는 끝났어. 우리는 망했어 라고 생각했는데 그들로 인하여서 우리, 우리 그들도 벌받았지만 우리도 벌받는 것이야. 그냥 그 상태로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버리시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남 탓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더라는 겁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자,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시면서도 심판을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든지 다시 일어서기를 바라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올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고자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록 너희 조상들이 잘못했다. 그리고 너희들 그, 그 탓을 하고 있다. 그렇지만 너희도 너희의 죄가 너희를 심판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너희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너희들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을 회복시키고 일으키겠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악인이라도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삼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악인이 삼십이 절입니다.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죄송합니다. 지금 말씀이 잘못되었는데요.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뭐라 그럽니까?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살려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다시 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힘들 때 남 탓을 합니다. 부모 탓도 하고요, 상황 탓도 하고요, 어, 가끔씩 내 탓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근데 언제까지 탓만 하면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맹세까지 하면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남 탓하지 말아라. 지금 너희의 신앙의 모습 남 탓하지 말아라. 지금 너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서 남 탓하지 말아라. 너희가 안 되고 있는 거 그거 남 탓하지 말아라. 하나님 우리에게요, 남 탓하지 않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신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 하면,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고 세우겠다. 너희의 삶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너희가 지금 많이 연약하다 할지라도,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때로는 그것이 경제의 문제든 자녀에 관한 문제든 그것이 내 신앙에 관한 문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요 다시 회복시키고 세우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남 탓하지 않기를 주님의 은혜로 바랍니다. 네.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겠다 하시는 그 희망을 가지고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세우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고 힘, 힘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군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내가 남 탓하지 않고 하나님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